안녕하세요. 클래식카를 사랑하는 남자 클카남입니다. 클카남이 주말을 이용해서 시애틀 근교에 열리는 카스앤커피에 다녀왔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4월달이 시작이 되었고 코로나 팬데믹 이전 같으면은 많은 이 카스앤커피들이 열리는데요. 아쉽게도 지금 이 팬데믹 때문에 카스앤커피들이 많이 취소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도 때마침 근교에서 열리는 카스앤커피가 있어서 직접 참석해 보았는데요. 이번 카스앤커피의 주제는 일본 자동차라고 합니다. 오래전부터 미국에 일본 자동차 공장들이 있고 이런 회사들이 진출해 있는데요. 하지만 일본 현지에서 판매하던 모델들은 미국에 수입이 되지 않습니다. 단 25년이 지난 후에 정식으로 수입이 가능한데요. 그 중에는 유명하고 가치가 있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20년이 지나서 개인적으로 일본에서 미국으로 수입을 하는 경우도 흔하게 있습니다. 이번 카스앤커피는 일본차라는 주제는 정해져 있었지만 또한 여러 자동차들이 모여서 재미있는 경관을 이루었는데요. 미국에서 판매되었던 일본 차들이나 또는 직수입을 해온 일본의 경차들이 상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일본에서 수입된 듯한 이 파제로 주니어 또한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이 소형 kei car SUV로서 그 당시에 일본에서 큰 인기를 가졌던 스즈키의 짐니와 비슷한 자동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핸들에 딱 봐도 미국에서 보기 힘든 자동차이지만 이런 등록 스티커들도 그대로 부착해놔서 좀 더 일본에서 온 차다운 느낌을 살린 것 같은데요. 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생산된 차로 알고 있는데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한 그런 자동차였습니다. 여전히 미국 젊은이들에게는 혼다 시빅의 인기도 상당한데요. 혼다 시빅의 타입R 해치백이 보였습니다. 콩쿠르 컨디션으로 멋지게 복원된 롤스로이스 실버 섀도우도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이 자동차는 특이하게도 미국 버전을 표현하지 않았고 유럽 버전식의 이런 깜빡이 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팬데믹 이전 같으면 좀 더 많고 다양한 차량들이 참여했을 텐데요. 아쉽게도 그렇게 많은 자동차들이 모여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중 많은 개조와 자작을 통한 클래식 마츠다 쿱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얼핏 보면 아마추어 자작 자동차 같지만은 자세히 보면은 여러 레이싱에 관련된 기계들을 modify하고 설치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동차의 70%는 자작에 가까운 그런 자동차였는데요. 이 롤 케이지나 이런 서스펜션, 이 모든 부분에서 실제 자동차와는 조금 다른 이 레이싱을 위한 modification을 통한 자동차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자동차의 오너분과 짧게 대화를 나눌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분은 전직 레이싱 드라이버였다고 합니다. 앞쪽의 본네트와 이 뒤쪽의 트렁크를 열어놓은 디스플레이 또한 상당히 흥미가 있었는데요. 이 뒤쪽에는 레이싱 버전으로 개조된 이 fuel cell과 custom으로 특화된 이 레이싱 장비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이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는데요. 이 빨간색 소화기와 이 빨간색 자동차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외장 또한 roll cage 골조를 이용해서 fiberglass로 body panel이 제작되어 있었는데요. 상당한 여러 노력이 들어갔을 것 같은 그런 레이싱카였습니다. 아무래도 클카남이 클래식카를 좋아하다 보니까는 또 다른 클래식카가 눈에 띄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일본차 같기도 조금 생긴 그런 자동차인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자동차 중 하나입니다. 바로 사브의 소넷이라는 자동차인데요. 이 모델은 두 번째 모델에 해당되는 이 소넷2라는 자동차인데요. 이 4기통의 소형 이 GT 스타일을 표방한 자동차입니다. 상당히 작은 차체와 엔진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또 레이싱에 적합한 그런 자동차 중 하나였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보기가 조금씩 어려워지는 그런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미국 젊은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일본 차들도 여러 대 눈에 보였는데요. 특히 스카이라인 GTR 같은 경우에는 젊은이들에게 상당히 인기가 있는 수입 차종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이 혼다 시빅이나 1세대 혼다 NSX가 눈길을 끌었었는데요. 특히 이 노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NSX를 body kit을 달고 여러 개조를 한 차량입니다. 상당히 해괴망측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존의 stock NSX 그대로 유지가 되었으면 좋을 뻔했는데 좀 아쉬움이 있는 자동차였습니다. 깨끗한 상태의 이 혼다 NSX도 눈에 보이는데요. 참고로 이 혼다 NSX는 미국에서는 이 아큐라 NSX라는 rebadging 버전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기본적인 모든 것들은 일본 판매 모델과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는 상당히 깨끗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약간 이 인테리어나 이런 곳들은 요즘 기기가 설치된 모습이 눈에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 디자인이 그 당시에는 상당히 앞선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지금 보아도 큰 무리가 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이는 차량은 랠리로 잘 알려진 스바루의 WRX 신형 차량인데요. 이 자동차는 제가 개인적으로 보아도 굉장히 튜닝과 이 스탠스가 잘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스타일에 잘 맞는 이 body kit를 선택하였고 또 그에 따른 세세한 디테일 또한 상당히 훌륭하게 마감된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대부분 이 custom car나 이 개조차들을 이렇게 보면은 어색하게 개조가 되다가 말거나 이 잘못된 combination으로 개조를 해서 이전의 디자인보다 좀 더 못한 경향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 자동차는 굉장히 좋은 컨셉을 바탕으로 custom을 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Carbon fiber 또한 이 적절히 사용해서 너무 과하지 않고 필요한 부분에만 액센트로 들어가 있어서 훌륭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보기 좋은 개조 자동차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은편에는 우리에게 조금은 생소하다 할 수 있는 이 마츠다의 오토잼이 있었는데요. 원래 정확한 모델은 이 오토잼 브랜드라는 AZ-1이라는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AZ-1이라는 자동차는 이제 80년대 후반과 90년대 초반에 일본의 그 버블 경제 시절에 나왔던 자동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스즈키 카푸치노와 비슷한 스타일의 이 경량 스포츠카가 될 수 있겠습니다. 경차에 기반을 둔 자동차이지만 이 레이싱 car의 많은 요소들을 모방하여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 놓은 자동차로 스포츠카에 준하는 그런 자동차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 90년대 일본의 거품 경제는 극에 달했기 때문에 그 당시 제품 디자이너들이 원하던 제품들은 아무런 문제없이 제품으로 만들어질 수 있을 정도로 여러 창의적인 물건들이 많이 만들어졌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마츠다의 오토잼 AZ-1도 굉장히 특이한 자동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클카남이 방문한 카스앤커피에는 일반적으로 만나기 조금은 어려운 일본 자동차들이 눈길을 끌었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팬데믹 시기인지라서 인원들이 많지 않았고 또 모여있는 자동차들이 오래 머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들이 있었습니다. 클카남과 함께한 주말의 카스앤커피 재밌게 보셨기 바라고 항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클카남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